네, 이번 시간은 cutaneous nerve of head and neck입니다. 자, cutaneous라는 말이 처음 나왔죠. 자, 이것은 이제 라틴어 cutis, 라틴어 cutis가 skin이죠. 그래서 저 형용사형은 cutaneus, cutaneus. 왜냐하면 이제 라틴어는 이게 어미가 이제 us나 아나 um으로 끝나요. 그래서 cutaneus. 이게 이제 라틴어 형용사인데 영어로 가면은 cutaneous, e가 하나, o가 하나 더 들어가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뀝니다. 참고로 그 skin을 나타내는 헬라어는 뭐죠? Derma입니다. Derma, derma, derma. 그래서 여기서 dermatology가 여기서 나왔죠. Dermatology. 왜 여기서 T가 나왔을까요? 이거는 derma의 형용사, 소유격이 dermatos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이게 이제 cutis, cutaneous가 이렇게 나온 거고, 이제 스킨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는 arterial supply를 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nerve supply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nerve distribution, nerve 분포를 보는 건데, 이게 요 밑에 있는 요 모식도를 먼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trigeminal nerve가 대부분 이 앞 scalp와 face의 앞부분은 대부분이 trigeminal nerve가 이제 하죠. Trigeminal nerve. 자, trigeminal nerve는 5번 뇌신경이고, V가 아니죠. 5번이죠. 5번 뇌신경이고, 로마자 이게 이제 5니까, Trigeminal이라고는 geminus. Geminus가 쌍둥이, 쌍둥이의 이런 뜻인데, 이제 남성형 어미가 붙어 있는 거죠. Tri라는 것은 셋이니까 셋. 그러니까 이거는 세 쌍둥이가 되는 겁니다. 세 쌍둥이, 요건 이제 명사예요. 세 쌍둥이 이렇게 되는 거고. Trigeminal nerve. 이거는 division이 세 개가 있죠. Division이 ophthalmic, maxillary, mandibular 세 개가 있어요. 이 세 division. 자, 이 division은 라틴어 동사 divido에서 나왔고요. Divido. Divido가 divide죠. 영어로는 divide, 여기서 아예 나온 거예요. Divide. Divide. Divido에서 이 divido 이 di라는 것은 dis, 여기서 나온 거고요. Dis나 di에서 나온 거. 원래 di는 이제 2라는 게 tri는 3이고 di는 2라고 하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2라는 의미는 아니고 사실 dis라는 의미인데 사실 dis도 2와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누어진다는 뜻이거든요. 나누어짐. 나누어지는데 원래는 둘로 나눠지는 거죠. 근데 그게 셋으로 나눠지고 산산조각이 나는 것도 다 dis라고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뭐 distribution. 자, 의미가, 뉘앙스가 이런 거죠. Distribution, 뭐 divide, 뭐 이런 뭐 scatter 이런 의미가 있는, scatter나 divide의 의미가 있는 거죠. 이렇게 뭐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 dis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요. Division이란 게 이제 그런 거고. 그러니까 이건 이제 ophthalmic division이 있고 maxillary division이 있고 mandibular division이 있고 이게 순서대로 있는 거죠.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래서 먼저 앞쪽에서는 모르는 단어가 없어요. 모르는 단어가 없고 mandibular division에 buccal nerve가 있습니다. 그것만 한번 볼까요? Buccal nerve. 자, buccal nerve 이건 이제 bucca 라틴어 bucca에서 나왔고요. 라틴어. 이건 cheek입니다. Cheek. 네, 사실 우리가 cheek 그러면 이게 cheek bone을 말하는 건지 뭐 cheek 뭐 어디를 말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는데 여기에서 cheek은 볼을 말합니다. 볼. 볼이에요. 광대뼈가 아니고 볼을 보통 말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bucca는 어디서 나왔냐면 나중에 배우겠지만 bucca에서 이제 buccinator라는 muscle이 있어요. Buccinator. 이건 이게 입을 후 부는 때 필요한 muscle이거든요. 후 불 때. 예, 이거를 이제 이건 원래 이것도 역시 라틴어 단어인데 trumpeter를 말해요. 트럼펫 부는 사람, trumpeter. 그러니까 trumpeter의 muscle인 거죠, 사실은. 이게 이제 그러니까 buccina. C가 하나인데 라틴어 buccina라는 게 이제 나팔이에요. 트럼펫이에요. 트럼펫이 보통 트럼펫이 아니고 긴 트럼펫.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긴 트럼펫, 좀 작고 가는 이게 긴 트럼펫이 있거든요. 이런 걸 buccina라고. 그러니까 로마 군인들이 행진할 때, 로마 군인들이 행진할 때 이렇게 행진할 때 나팔을 이렇게 들고 나팔을 부는데 이렇게 목 뒤로 해서 어깨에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서 기는 이렇게 긴 트럼펫이 있잖아요. 이런 걸 buccina라 그래요. 전쟁 때 쓰는 트럼펫인 거죠. 전쟁 나팔. 그래서 그 나팔을 부는 사람을 buccinator라고 하는 거고, 우리는 그걸 buccinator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트럼펫을 부는 자체를 동사를 buccino라 그러고, buccino. 그래서 그 bucca는 이렇게 후 부는 이 볼, 이렇게 풍선을 불 때, 나팔을 불 때 이렇게 볼록해지는 그 볼을 bucca라 그럽니다. buccal이 이제 그 형용사인 것이죠. 자, 이게 이제 buccinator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trigeminal nerve인데, 이런 뒤통수라든지 목 뒤라든지 그리고 목 있는 부분은 이제 trigeminal nerve, 뇌신경이 아니고 이제 spinal nerve예요. 여기 보면은 dorsal rami of cervical spinal nerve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dorsal rami를 볼게요. Dorsal rami. 왜 rami냐? 이것은 ramus의 복수이죠. Ramus의 복수. Ramus는 뭘까요? 저는 했었죠. Ramus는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
줄기는 뭘까요? 가지보다 더 굵은 줄기는 trunk죠. Trunk. 그러니까 truncus고 이걸 이제 trunk라 그러죠. 영어로는. 가지는 ramus고. 자, 이게 어떤 식으로 그렇게 되냐. 그러니까 이게 C2, C3, 뭐 C4 뭐 이렇게 많기 때문에 rami라고 한 거예요. Ramus가 아니고 rami라고 한 거죠. 그래서 cervical spinal nerve에 dorsal rami가 있으면 ventral, dorsal ramus가 있으면 ventral ramus도 있겠죠. 당연히. Ventral ramus, dorsal ramus, ventral ramus. Ventral은 venter에서 나온 것이고, venter가 belly죠. 배. 배고, Dorsal은 dorsum. Dorsum이 back이죠. Back. 등이죠. 등. 그래서 등에서 dorsal이고, venter에서 ventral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spinal cord가 있다고 볼까요? Spinal cord. 자, spinal cord인데 spinal cord의 cross section을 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라고 할 때 이제 spinal cord에서 두 개가 나오는데, 신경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걸 이제 먼저 root라고 하는 거예요. Root. Root인데 이거는 ventral root고 이건 dorsal root인 것이죠. Ventral root, dorsal root. 그 다음에 이게 모여요. 모이면 이거를 이 자체를 spinal nerve라고 하고요. Spinal nerve라고 하는데 사실은 trunk인 거예요. 트렁크. 여기 spinal nerve trunk인 거고 여기서 갈라져요. 여기서 갈라지는데 뭐 이렇게 앞으로 갈라지고 뒤로 갈라지고, 그러면 이쪽이 앞이니까 이쪽 ventral, 그러니까 사실 앞이라기엔 배 쪽인 거죠. 이게 root가 있고 trunk가 있으면 이건 뭐겠어요? 이건 ramus겠죠. 가지인 거죠. 가지. 여기는 줄기, 여기는 뿌리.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Ramus인데 이건 ventral ramus, dorsal ramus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요. 자, spinal cord에서 spinal cord 척수에서 척수에서 root가 있고 trunk가 있고, 그러니까 이걸 spinal nerve라 그러고 이제 dorsal ventral ramus, dorsal ramus라고 하죠. 그리고 dorsal root에는 보통 ganglion이 있잖아요. Spinal ganglion이라고 하기도 하고 dorsal root gangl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spinal nerve의 ventral dorsal ramus에서 이제 이런 skin의 innervation이 된다는 얘기죠. 자, dorsal ramus of cervical spinal nerve. 여기 보면은 뭐 greater occipital nerve 뭐 그런 것들이 있고 쭉 내려다 보면 이제 succession 뭐 nerve in, 이거 그냥 영어 공부인데요. In succession below라고 되어 있어요. Succession.
자, succession. 여기서도 우리가 공부 많이 했던 게 나오죠. 이 cas 는 cas. Cas는 cedo. Cedo는 go고요. 여기서는 앞에 있는 succ은 뭘까요? 그냥 sub이죠, sub. Sub이 자음 동화돼서 B가 C로 바뀐 거죠. Succido가 된 거죠. Succido. 그래서. 자, 이거는 가는데 sub은 아래로란 뜻도 있고 아래에서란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래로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아래로라고 번역한다면, 그러니까 이게 sub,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succeed죠. Succeed인데 아래로 간다. 뭐가 있는데 아래로 쭉 가니까 이게 연결되는 거죠. 이어지고 이어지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차례차례 간다. 차례차례 연속, 연결, 연속되다, 이어지다라는 뜻도 있고, 뭐 상속되다라는 그런 뜻도 있고, 그러니까 후손에게 넘겨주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승되다, 계승되다라는, 계승하다, 연속하다, 이어지다, 계승하다 이런 말이 아래로 가다라는 뜻이에서 이렇게 되고, 아래에서 위로 간다라는 뜻이 될 때는 성공하다는 뜻, 성취하다, 성공하다가 되는 거죠. 성취하다, 올라가다, 올라가니까 성공하는 거죠. 올라가다, 성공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succeed라는 말이 이제 라틴어 sub이라는 말을 우리가 알면 사실은 sub인 게 아래로, 아래에서 방향은 반대지만 다 같은 이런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succeed가 성공하다와 연속 계승하다가 별 큰 연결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게 한 단어가 두 개의 뜻을 나타낼 수 있을까 할 때 이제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런 사연이 있었던 것이죠, 사실은. 여기 보면은 이제 branches from cervical plexus가 나와요. 이제 plexus란 말이 많이 나오죠. Cervical plexus. 보통 plexus, nerve에 나오는 plexus는 보통 신경총이라고 번역하거든요. 신경총. 근데 총이 뭔지 몰라요. 총이 어려운 한자죠. 근데 총이 원래 떨기라 그래요. 떨기. 떨기, 나무 떨기, 떨기, 뭐, 이렇게 막 뭔가 풀 같은 게 모여있는 모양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막 복잡하게 뭔가 모여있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plexus란 말은 라틴어에서 flecto라는 동사가 이게 이제 weave라는 뜻이에요. Weave. 자, 이제 짜다. 짜다, 뭐, 엮다, 뭐, 따타, 뭐 다 돼요. 뭔가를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천이나 그물을 만드는 거예요. 천, 그물, 뭐, 그리고 머리 모양, 머리카락 모양, 뭐 그런 걸 다 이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하는 거죠. Weave, flecto. Plexus는 이거의 분사형, 수동 분사형이고, 근데 명사도 돼요. 그래서 어떤 이제 짜여진 것을 말해요. 짜여진 것, 뭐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nerve plexus라고 하는 것은 nerve들이 신경 다발들이 막 이렇게 다발이라고 하는 게보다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하게 막 얽힌, 복잡하게 얽혀서 짜여진 것, 뭐 그런 이제 그물 조직 같은 거를 말하는 것이죠. 자, plexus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branches from cervical plexus가 이제 그런 뜻입니다. 아, 여기 안 나온 단어, 처음으로 나온 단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보면 supraclavicular nerve가 있습니다. Supraclavicular nerve. 자, 요거는 이제 supra는 위고, 자, clavicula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일단은 clavicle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죠. 쇄골이죠. 쇄골. 쇄골. 자, 쇄골은 이 쇄는 뭐냐면 열쇠를 말해요. 열쇠. 열쇠죠. 열쇠? 열쇠인가? 열쇠죠. 열쇠를 키를 말하는 거예요. 키. 키를 말하는데 이게 원래 라틴어에서 나왔고요. 라틴어에서 clavis. 라틴어 clavis가 키고 요거의 작은 형태가 clavicula입니다. Clavicula. Clavicula는 little key인 거죠. Little key. 그래서 clavicula에서 영어 clavicle이 나온 거고요. 이게. 그래서 쇄골이라고 하는 것은 열쇠 모양인데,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열쇠는 뭐 이런 게 열쇠잖아요. 뭐 이런 게 열쇠인데 이런 모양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옛날의 열쇠는 이제 빗장을 말해요. 고대의 열쇠, 빗장을 말해요. 빗장, 열쇠, 자물쇠. 그러니까 그 문짝이, 성문이 이렇게 있으면, 성문이 있으면 양쪽에 이렇게 이거 문을 이렇게 딱 빗장을 걸어 놓잖아요. 그러니까 긴 길쭉한 나무인 것, 사실 길쭉한 어떤 빔인 거죠, 일종의. 그래서 그게 clavis인데 작은 빗장이라는 얘기예요. 작은 빗장. 그래서 우리 쇄골, 우리 몸에 있는 쇄골은 이게 약간 휘었죠. 이렇게 휘었지만 이제 이게 빗장 모양의 작은 빗장이라고 하는 거죠. Clavicula. 그래서 supraclavicular nerve는 이제 clavicle의 위쪽으로 가는 nerve인 거죠. 그걸 분포하는 그 nerve를 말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